네, 저는 지금 지평면 무왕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먼저 도로 상황부터 한번 살펴보면 어, 도로가 상당히 높습니다. 육 미터 아스팔트 포장 도로고요. 오늘 만날 토지는 어, 바로 이 토지입니다. 여기는 경사진 농지를 개발하여 전원주택 단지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. 보신 바와 같이 어, 위쪽에는 집이 한 채 지어져 있고요. 어, 위쪽으로 두 필지 토지가 있고 그 뒤쪽은 어, 포근하게 산이 감싸고 있습니다. 여기 도로 보시면 최근에 파헤친 자국이 보이시죠? 네. 여기에 양평군에서 제공하는 하수처리, 이제 정화조를 묻지 않고 하수처리장으로 바로 직관을 연결하는 공사를 최근에 하였습니다. 이 토지 조건이 상당히 좋아진 거죠. 이제 정화조를 안 묻고 하수처리장으로 바로 빼면 되니까요. 바로 오늘 만날 토지가 이 토지인데요. 반듯한 직사각형 형태로 토목 작업이 완료된 토지입니다. 뒤쪽으로는 보강통벽을 쌓았고요. 앞쪽으로도 보강통벽을 쌓아져 있습니다. 토지 내부를 좀 더 어, 살펴보자면 여기 보시면 상수도 꼭지 보이시죠? 여기는 마을 공동 지하수를 사용합니다. 이 상수도 꼭지만 틀면 바로 물이 나오게 예, 지금 모든 장치가 다 돼 있습니다. 정화조도 안 묻어도 되고 어, 상수도도 해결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큰 두 숙제가 해결이 되어 있는 셈이죠. 토지 안으로 들어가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만날 우리 토지는요, 전체 면적이 도로지분 포함하여 백칠십팔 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겠지요. 영농여건 분리농지에 해당이 되어서 내가 직접 농사를 안 짓고 제삼자에게 합법적으로 임대를 줘도 됩니다. 건축 허가 받을 때 농지 전용 허가를 안 받고 신고를 할 수 있는 영농여건 분리농지의 유리한 점이 여러 가지가 있지요. 네. 현재 우리 토지 내부는 수풀이 이렇게 우거져 있습니다. 토지는 좌우측으로 긴 직사각형 형태의 모양을 갖추고 있고요.
주변을 이제 이렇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앞쪽으로는 이 방향이 한 남서향 방향 정도 됩니다. 남서향 방향으로 시원스럽게 탁 트여 있습니다. 이 앞쪽 산 위쪽을 보시면 한참 지금 전원주택 단지를 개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. 그 아래쪽으로는 원주민 마을이 상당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만큼 예전부터 사람 살기 좋은 동네였다라는 것을 반증한 것이 되겠죠. 좌측으로는 이렇게 산들이 쭉 감싸고 있고요. 띄엄띄엄 주택들이 흩어져서 지어져 있습니다. 우리 뒤쪽은 전원주택지가 한 채가, 한 필지가 있고요. 뒤쪽은 산입니다. 우측 방향도 이렇습니다. 전원주택 필지가 있고 그쪽은 또 산이 감싸고 있고요. 쉽게 이야기하면 삼면은 산이 좀 포근하게 감싸고 있고 앞쪽으로는 탁 트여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토지는 지평역하고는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차량으로 십 분 정도가 약간 더 소요될 것 같고요. 이 차선 도로하고는 한 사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바로 거기에 버스 정류소가 있습니다. 버스 정류소 이용하는데 불편 없이 걸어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되겠습니다. 우리 토지 가격 상당히 매력적입니다. 평당 육십오만 원으로 전체 면적 백칠십팔 평이니까 일억 천육백만 원이면 이 토지 마련할 수 있겠습니다. 세컨하우스 용도로 사용해도 좋고 근생주택 지어서 뭐 사용해도 뭐 무방합니다. 주말 체험 영농 목적 농지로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상으로 지평면 무왕리에 있는 토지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